일 킬로미터 앞 진양교 교차로에서 창원,
진주네요.
네, 진주 초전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천, 경상대학병원, 합천, 진주 아이씨, 시청 방면 좌회전.
이번에는 진주 초전동의 어느 아파트 현장인데요. 베란다 천장에서 계속 물이 떨어진다고 하여 찾아간 현장입니다.
어머나, 떨어지는 물을 대야로 받고 있네요.
네, 그리고 그동안 지속적인 누수 때문에 천장은 페인트가 벗겨져 있고 동굴의 종유석처럼 대롱대롱 매달려 있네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생각에 피해층 세대의 창틀 상태를 봤으나 누수 징후 같은 것은 없었고, 항상 누수가 있었다는 피해층 가주의 의견과 위층에서의 누수 탐지 요청이 있어서 일단 누수 탐지를 실시하였습니다.
누수가 있는 베란다 위주로 누수 탐지 중이네요.
네. 압테스트를 해도 누수 징후도 없고 온수와 보일러 배관 모두를 검사를 해도 배관 쪽 누수는 안, 아니었으나 혹시 모르게 놓칠 수 있는 게 있지 않나 가스 검사까지 병행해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
그런데 요즘같이 날씨도 좋은데 물이 계속 떨어졌다면 배, 배관 누수가 맞을 건데 누수가 없는 게 좀...
그래서 피해층 가주님에게 더 자세히 들어보니 그때서야 비만 오면 더 많이 떨어졌다네요. 아이고 한참.
<laughs> 아, 처음엔 계속 떨어진다 였는데.
그러니까요. 누수 진단도 중요하지만 피해층과 가해층의 가주님의 정확한 의견도 잘 경청하고 짚어봐야 하는 것도 누수 진단 및 누수 탐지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임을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위층 창틀 전부를 방수 처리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게 된 사연은 다음 시간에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